안녕하세요. 스포리뷰나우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은데요. 올해에는 초심을 찾고 다양한 스포츠 관련된 내용을 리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내용은 아웃도어 아울렛의 등산화 할인율입니다. 저는 등산을 할 때 주로 트레킹화를 신고 하는데요. 물론 트레킹화도 좋긴 하지만 제대로 된 등산화를 하나 사야겠다는 마음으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아울렛 매장들을 서칭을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아울렛 매장은 바로 마리오 아울렛입니다. 마리오 아울렛은 총 세 개의 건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중 이 관 일 층이 아웃도어 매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니까 마리오 아울렛이 온라인 쇼핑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리오 아울렛의 온라인 쇼핑몰을 기준으로 각 아웃도어 브랜드들의 등산화 할인율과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몰을 방문한 후기를 함께 결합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설명란에 각 브랜드 소개마다 타임라인을 적어 놓았으니 원하시는 브랜드만 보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총 여덟 개입니다. 그중 첫 번째는 바로 팀버랜드입니다. 온라인몰의 팀버랜드 제품은 총 네 개인데요. 그중 두 개의 제품만 오십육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는 좀 더 종류가 많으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아이더입니다. 아이더는 트레킹화를 포함해 서른아홉 개 제품으로 종류가 다양했습니다. 할인율도 삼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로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오프라인 매장보다 온라인 매장이 좀 더 다양한 상품이 다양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네파입니다. 네파에는 칠십칠 개의 제품이 있었습니다. 물론 칠십칠 개가 다 등산화는 아니었습니다. 할인율은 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였고 일부 등산화 및 트레킹화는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제품들도 있었습니다. 참고로 온라인몰에는 가장 많이 팔린 탑텐이 있었는데 그중 아홉 개 제품이 네파 제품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마운티아입니다. 마운티아에는 트레킹화 등을 포함해서 백사십오 개의 제품이 있었습니다. 할인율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였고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주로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전체 매장 중에서 가장 많은 할인 판매를 하고 있는 브랜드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머렐입니다. 머렐에는 쉰세 개의 제품이 있었습니다. 온라인몰에서는 할인이 없었는데 오프라인몰에서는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노스페이스입니다. 노스페이스에는 세 개의 제품이 있었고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노스페이스는 오프라인 매장이 넓고 등산화 종류가 많았는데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몽벨입니다. 몽벨에는 일곱 개의 제품이 있었습니다. 평균 할인율은 사십 퍼센트대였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트렉스타입니다. 트렉스타에는 두 개의 제품이 있었으나 할인을 진행하진 않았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일 층에 열일곱 개의 브랜드가 있었는데 온라인몰에는 없는 브랜드들도 있었습니다. 브랜드나 등산화 종류는 온라인몰보다 오프라인몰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원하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온라인몰에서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원하는 제품이 없다면 직접 오프라인 매장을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아웃도어와 관련된 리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